안녕하세요. 알파맘 아이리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영어 뉴스나 시사영어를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영어 유튜브로 영어를 공부하는 방법입니다. 자, 영어 뉴스를 보시려면은 유튜브 검색창에서 CNN이나 BBC 뉴스, CBS 뉴스, 월스트리트 저널, CNBC, 블룸버그 텔레비전, 아리랑 뉴스를 검색하시면은 영어 뉴스를 들으실 수 있는데요. 자, 2번에 나오는 BBC 뉴스 같은 경우는 억양이 영국식 영어입니다. 그래서 영국식 악센트로 영어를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2번 BBC 뉴스를 들으시면 되고, 나머지 1번부터 7번까지는 거의 미국식 영어로 영어 뉴스를 들려줍니다. 자, 7번 아리랑 뉴스는 한국 회사이기 때문에 한국 뉴스를 영어로 들려줍니다. 그래서 한국 뉴스를 영어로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리랑 뉴스를 보면 됩니다. 자, 유튜브에서 CNN을 검색해서 CNN 뉴스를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뜨는데요. 여기서 만약에 영어가 너무 빨라서 무슨 소린지 못 알아듣겠다, 영어가 잘 안 들린다 하신 분들은 자막을 보시면 되는데, 자막을 보시려면은 자, 스마트폰에서 유튜브 화면을 터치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은 오른쪽 위에 있는 CC라는 거를 눌러줍니다. 손가락으로. 그러면은 자막이 뜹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초록색으로 동그라미 해놓은 것처럼 이 이제 앵커들이 말하는 이 이제 말들이 이렇게 자막으로 뜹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보면서 들으시면은 훨씬 더 영어 뉴스가 잘 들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는 영어 기사를 이제 글로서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구글에서 검색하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영어 뉴스다 보니까 네이버에서는 잘 검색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구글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기사들을 검색하시면 되는데요. 아까 유튜브에서 검색하는 것처럼 CNN, BBC, CBS 뉴스, CNBC, 아리랑 뉴스 이렇게 검색하시면 되는데, 구글에서 이제 뉴스 기사를 검색하실 때 월스트리트 저널이나 아니면 블룸버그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구독료를 내라고 자꾸 돈을 내라고 유도를 좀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구글에 들어가셔가지고 검색창에다가 CNN을 치시면은 이렇게 CNN 뉴스가 뜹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CNN Breaking News라고 돼 있죠. 이거를 클릭하시면은 자, 이렇게 영어 기사가 뜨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요거 이제 헤드라인이잖아요. 이제 요거를 요 헤드라인을 딱 클릭을 하시면은 그 헤드라인에 해당하는 자세한 기사가 뜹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스마트폰에다가 그 구글 번역, 그러니까 구글 Translation 앱을 설치를 해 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이렇게 구글에서 이런 영어 기사가 뜨면은 맨 밑에 보면은 이렇게 구글 번역이 뜨겠죠. 그래서 영어, 한국어 이렇게 나오는데 초록색 동그라미 했는 것처럼 한국어를 클릭을 하시면은 기사가 한국말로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번역이 돼서 나옵니다.
그런데 이 한국어 번역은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고요. 이게 아무래도 기계가 번역을 한 거다 보니까 조금 매끄럽진 않아요. 이렇게 약간 부자연스럽게 이제 해석이 되는 건 있는데 그래도 답답한 부분들은 좀 해소가 될 수 있고요. 여기서 다시 영어를 누르시면은 다시 영어 기사가 뜹니다. 제가 다음 영상부터 시사 영어나 영어 뉴스에 나오는 어휘들을 영상으로 제작해서 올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것도 계속 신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만약에 이런 방식으로 영어 뉴스나 시사 영어 공부를 하는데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이 채널에서 올리고 있는 왕초보 영어, 그러니까 국민 영어 회화 영상을 들으시면 됩니다. 1강부터 28강까지는 왕초보 영어 수준이니까 들으시면 되고요. 만약 영어 발음이 좀 이렇게 원어민처럼 좀 빠다 발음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국민영어회화 3강, 28강 강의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왕초보 영어 하기에는 실력이 조금 높다 하시는 분들은 국민영어회화 29강부터는 초급 영어 수준입니다. 그래서 생활영어 같은 걸 많이 다룰 예정이니까 그걸 참고하시고 영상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